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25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강보합 0.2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다우지수는 좀 올랐고 나스닥은 약간 하락했죠. 네, 미국 주식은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원달러는 7.7원 내려가지고 1386원에 마감했네요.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선물 분차트를 보더라도 거의 하루 종일 움직임이 없다가 끝판에 좀 밀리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오늘 한 10포인트 정도 상승까지 보였는데 상승과 하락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막판에 올라가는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는 뭐 끝판에 25포인트 빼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제 큰 폭으로 빠져가지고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크게 움직이지 않을 거라겠죠. 결국에는 크게 움직이지 않다가 막판에 좀 빼면서 그래도 25포인트 하락했네요. 네, 오늘 ELW는 풋을 작업을 하겠는데 약간 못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안 잡혀서, 잡혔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수익이 났는데 잡히질 않아가지고 오늘은 무프로 마감했습니다. 네, 어제 조금 홀딩했다고 했죠. 홀딩한 거는 오늘 좀 수익이 나가지고 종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어제 수익이 많이 났기 때문에 수익이 난 거에 일부를 또 풋을 사가지고 홀딩 했었는데 아침에 오르기 시작해서 아까 손실 보다가 또 수익이 났고 계속 지켜봤는데 결국에는 막판에 좀 많이 빠지는 바람에 그래도 수익 마감은 됐네요. 네, 코스피 지수 차트를 좀 보더라도 오늘 오르다가 결국에는 또 20% 빠지는 바람에 음봉 크기는 그래도 커 보이네요. 네, 좀만 더 빠지면은 122평선, 내일이나 좀 이탈할 것 같습니다. 122평선 이탈을 하더라도 좀 바로 들어주면서 이쯤에서 바닥을 잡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크게 내려간다 그러면은 코스피 지수는 앞으로 거의 희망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거의 1월달 전저점 여기까지는 안 빠지더라도 한 최소한 제 생각에는 550, 네, 530 이 정도는 장중에는 빠져도 괜찮은데 종가 대비는 그래도 550까지는 지켜줘야 된다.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가면 참 좋죠, 대응하기가. 근데 만에 하나 전저점 1, 2월달 저점까지 빠진다 그러면은 대응하기가 쉽지도 않고, 그리고 코스피 지수가 고점 돌파하고 가기는 거의 힘들다. 단기적으로는 엄청나게 힘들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우지수도 뭐 거의 지금 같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122평선이 바로 밑에 있죠. 네, 결국에는 이탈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되고, 다우지수는 코스피보다 워낙 저점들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이 저점까지 가기는 힘들죠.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네, 올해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만약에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122평선 밑으로 간다 하더라도 다시 또 상승으로 갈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우지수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은 코스피도 계속 하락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만약에 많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최고점은 찍지는 못해도 등락은 거듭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코스피 지수가 오늘 등락폭이 적을 거라고 했는데, 지수가 하락할 때는 파생하시는 분들은 오늘 단톡방에서도 언급했듯이 상승으로 베팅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하락할 때는 풋만 가지고 놀아야 돼요. 그리고 선물은 매도만 갖고 노는 거고, 그 원칙입니다. 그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항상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고 지금 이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보고, 하락이다 그러면은 물려도 풋에 물려야 되고, 상승이다 그러면 물려도 콜에 물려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내려갈 때 풋 잡아서 물렸어도 이렇게 올라가서 손실해도 결국 기다리니까 또 수익이 나잖아요. 이런 식으로 기왕이면은 하락장에서는 풋으로 물리고 상승장에서는 콜로 물리고 이렇게 되는 게 원칙입니다. 이제 바닥 신호가 확실하게 나오면은 그때는 이제 반대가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콜로 하게 해야지 맞는 거죠. 선물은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하고 이란 지금 서로가 한번 애를 미긴다고 자꾸 하는데, 만약에 또 공격을 한다면은 스페코 지금 등락을 거듭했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5,500원까지. 앞전에서도 스페코가 제가 추천하고 여기서 엄청난 상승을 줬죠. 네, 3,300원에 매수를 하겠는데 결국에는 6,000원 가까이 네, 올라갔듯이 한 번 또 여기서 못 간 거 갈 수가 있습니다. 5,500원까지는. 그래서 4,100원 아래에서는 오늘 매수해보라고 했는데 4,040원 정도 찍었었죠. 4,140원에 마감을 했네요. 단기적으로도 10% 수익은 항상 주죠. 4,500원까지 계속 단톡방에서도 언급을 했고, 그리고 아침 방송에서도 네, 언급을 했습니다. 단타로 네, 가능하다. 만약에 주면 10% 주면 10% 먹고, 크게 주면 크게 먹고 하면 됩니다. 뭐 이런 건 뭐 거의 크게 손실을 볼 게 없어요. 만약에 안 올라가더라도 3,300원, 400원 오면 추가 매수해서 기다리면 또 수익이 나게 돼 있습니다. 실패해도 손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아침 방송에서 추천한 거, 지수 거의 무관 종목, 지수가 무관하다 해가지고 아주 무관한 건 아니고 그래도 지수가 좀 빠질 때 좀 저렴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매수 최저가, 네, 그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매수가 오면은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내면은 됩니다. 그리고 우량주 안심 종목 더 빠질 게 없다고 하는 거 추천하는 거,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비중 조절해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지수가 좀 빠져도, 네, 수익 낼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면 됩니다. 지수라는 건 빠진다고 해가지고 뭐 계속 주구장창 빠지는 경우는 없어요. 어느 정도 빠지면 또 반등이 나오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반등 봐가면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근데 HD현대일렉트릭은 5일선 이탈했는데 여기서 좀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급등이 나왔었죠. 26만원까지. 거의 이제 고점은 찍은 것 같네요. 고점을 한 번 더 터치할 건지, 보통 한 번 더 터치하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좀 조정을 보이다가 한번 또 한 25만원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확률도 있고, 그리고 좀 더 빠지고 반등 나왔다가 빠질 확률도 있고, 20만원까지 보라겠는데 26만 5천원까지 결국에는 대세 하락, 네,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7,000원, 8,000원대 선물한 종목이라 유심히 봐왔는데 결국에는 진짜 30배가 더 갔네요. 네, 유튜브 시작하고 제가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신년 선물 해가지고 종목을 계속 줬는데 주는 종목마다 다 대박이 났죠. 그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큰 현대일렉트릭, 다른 것도 뭐 물론 뭐 5배, 2배, 3배씩은 다 줬죠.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인가 하여튼 선물을 하질 않았습니다. 뭐 선물해서 뭐 2배, 3배, 10배 가도 돈 벌었다고 뭐 댓글을 단다든가 이렇게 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선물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 개인 투자자들은 또 장기 투자 거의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3년, 4년 들고 있는다는 게 물려야 들고 있지, 그냥 보유 종목을 물리지 않고 들고 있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조금만 수익이 나면은 그냥 팔아버리기 바쁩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특징이에요, 그게. 물리면 3년, 4년 뭐 손실률이 10분의 1 토막이 나도 못 팔고 있다가 먹으면 또 금방 팔아요. 먹을 때는. 오래 기다리질 못합니다. 그 주린이들의 심리, 그걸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예전에 사무실에도 같이 친구들하고 지인들하고 같이 해봤는데 다 주린이들이지 뭐 주자도 모르는 분들하고 했는데 옆에서 팔지 말라고 해도 그냥 팔아버려요. 더블 먹고 이 종목은 조만간 더블 간다고 해도 그냥 돈 100만 원 먹으면 좋아가지고 그냥 팔아버립니다. 바로 옆에서 얘기를 해줘도 못 견디고 파는데 하물며 여러분들이 그 3년 4년 들고 있는다는 거는 진짜 큰맘 먹지 않고는, 네, 쉬운 일이 아니죠.
반대로 또 손실이 조금 나면 또 난리가 나요, 난리가. 아주 뭐 금방 심리가 하늘과 땅을 왔다 갔다 합니다. 수익이 나면은 금방 빌딩을 살 것처럼 마음이 붕 뜨고, 조금만 손실을 보면은 완전히 지하 10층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냥 뭐 달달 볶아버려요, 사람을. 네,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주식은 할 줄 아는 분들은 혼자 해야지, 주린이하고 같이 했다가는 본인까지 심리가 그냥 흔들려가지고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주식이 심리라고 했잖아요. 심칠기삼. 심리가 네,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종목을 볼 줄 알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봐야 돼요. 그래야지 멘탈도 좀 강해지고, 그리고 또 대응 방법도 알고, 좀 빠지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 대비책도 세울 수가 있는 거지. 모르는 상태에서 하니까 그냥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뭐 당연한 겁니다. 수익이 나도 뭐 그냥 목표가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하니까 그냥 언제 팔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저도 뭐 초보 때는 그랬으니까 뭐 100번 네, 이해는 합니다. 근데 IOK는 오늘도 VI 걸리면서 급등이 나오면서 4,600원까지 올라갔다가 또 4,070원에 마감했네요. 네, 여기서는 안 움직여가지고 5,000원 언제 가나 했는데 결국에는 5,000원, 5,500원까지 갔네요. 네, 5,000원 두 번 찍었죠. 4,000원 밑으로는 쉽게 내려오지 않다가 어제 3,900원까지 내려갔다가 오늘 또 4,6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갔네요. 네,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기다리면 좀 손실 보더라도 이게 수익을 줍니다. 못 기다리고 그냥 팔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추가 매수는 본의 아니게 좀 많이 빠지는 것도 있거든요. 요즘상 같은 데서는 충분히 완전히 빠졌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조금 조금 빠질 때마다 자꾸 주워 담는 것보다는 1차 매수하고 좀 기다렸다가 느긋하게 기다렸다가 좀 많이 빠졌을 때, 그런 때 큰 악재, 뭐 상장 폐지나 뭐 이런 거, 뭐 그런 게 없는 한은 충분히 빠졌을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폴라리스 AI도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는 전부 매도를 시켰잖아요. 3,100원에서는. 리딩바에서 전부 매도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끝이거든요. 일단은 계속 빠지잖아요. 이게 이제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죠. 네, 바닥까지 올지. 차트는 이 정도면 거의 무너진 거죠. 최소한 2,000원은 깨지 않아야 되는데 2,000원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거의 차트는 네, 여기서 끝났다 이렇게 보면 되죠. 물론 뭐 다음에 또 몇 년 지나고는 고점 돌파해가지고 갈지 모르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는 여기서 거의 마무리가 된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보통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마지막 큰 상승 여기 나왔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몇 번 설명했듯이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그냥 한 번에는 안 무너지거든요. 한 번 더 들어주거든요. 이렇게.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때는 쫓아가면 안 되고 있는 걸 일단 털고 봐야 됩니다.
차트는 이럴 때 보는 거예요. 이런 때. 근데 오늘 뭐 시간의 선물도 계속 플러스에 있다가 막판에 선물도 또 쭉 빠지면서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코스피 지수도 막판에 좀 빠져줬고, 결국에는 지수가 이제 방향성을 밑으로 잡았으니까 밑으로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앞전에서 설명했듯이 파생하시는 분들은 항상 밑으로 꺾어질 때는 콜이나 선물 매수는 안 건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바닥 찍고 바닥 신호 나왔을 때 그때는 이제 반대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아침 방송은 멤버십 2단계부터 시청이 가능합니다. 좋은 종목 그리고 선물, 옵션, ELW 대응하는 법까지 아침 방송에 가서 설명을 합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아침에는 무조건 어제 마냥 시가에 풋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큰 수익이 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웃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종목도 뭐 크게 빠지지 않은 종목, 무조건 잡아야 될 종목, 빠져도 겁먹지 말아야 될 종목, 네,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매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더 디테일하게 받고 싶으신 분은 네, 리딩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